예쁜 화초 하나 뒀을 뿐인데 장사가 안 되고 자꾸 돈이 새어나간다. 이 말을 처음 들었을 땐 믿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직접 상담해본 100집 중 40집 이상 화초 때문에 재물운이 끊긴 집이었습니다. 풍수에서는 화초도 운을 바꾸는 에너지입니다. 그 에너지가 잘못 흐르면 돈도 건강도 관계도 무너집니다. 선인장, 용설란, 육화나무처럼 잎이 날카롭고 뾰족한 식물들. 이런 식물은 외부 침입은 막을 수 있어도 집안 기운은 찢어버립니다. 특히 거실 중앙, 현관 안쪽에 두면 돈의 기운이 들어오기 전에 튕겨나갑니다. 또 아이비나 스킨답서스 같은 덩굴 식물도 주의하세요. 줄기가 늘어지고 그늘지는 식물은 재물 기운을 흡수해버립니다. 부엌이나 화장실, 습한 곳에 놓으면 기운이 눌리고 순환이 끊깁니다. 그리고 시드님, 병든 화초는 절대 방치하지 마세요. 풍수에서는 그걸 죽은 기운이라 부르고 그 집의 운을 썩게 만든다고 봅니다. 그렇다면 어떤 화초가 좋은지 알아볼까요? 가장 좋은 금전수의 두툼한 잎은 재물의 기운을 부르고 현관이나 거실 입구에 최고입니다. 그리고 녹보수는 거실이나 침실에서 안정감과 소통을 살려줍니다. 다음으로 산세베리아는 서재나 공부방에서 집중력과 성장운을 끌어올려줍니다. 스파티필름은 욕실 주방의 음기를 정화해 가정의 평화를 지켜줍니다. 이외에도 팔순이나 고무나무처럼 잎이 둥글고 윤기 나는 식물은 재물 기운을 오래 머물게 해줍니다. 지금 당장 집안을 한 바퀴 돌아보세요. 어떤 화초가 있는지, 어디에 두었는지, 관리 상태는 어떤지. 그 식물 하나가 당신의 재물운을 바꾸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지금이 바꿀 타이밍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돈 들어오는 집 만들기 돈방석풍수가 끝까지 도와드리겠습니다.